이번에는 요청하신 대로 더 길고 깊이 있는 2026 KGM 무쏘 SUV 오버뷰를 작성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풍부한 설명을 추가하고 각 섹션에서 디테일을 확장하여 자연스럽게 길이를 늘렸습니다. Professional Intro. 2026년형 KGM 무쏘 SUV는 단순한 신차 발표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1990년대와 2000년대 초반 대한민국 SUV 시장에서 독보적인 상징성을 보여주었던 무쏘가 다시금 부활하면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특별한 프로젝트로 탄생한 것입니다. 이번 신형 모델은 과거 무쏘의 DNA를 현대적인 감각과 첨단 기술로 재해석하여 전 세계 SUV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KGM은 무쏘를 통해 정통 SUV가 가지는 강인함과 현대인이 원하는 프리미엄 감각을 동시에 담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2026 무쏘는 단순히 이름만 되살린 복고풍 모델이 아니라 최신 글로벌 SUV 트렌드와 KGM만의 독창적인 기술력을 집약한 전략 차종입니다. 이 차량은 도심 주행의 세련된 스타일, 오프로드에서의 강력한 성능, 그리고 장거리 touring에서의 편안함까지 모두 아우르며 All-Round All-Rounder SUV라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Exterior Design. 외관 디자인은 첫인상에서부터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패밀리 룩이 적용된 대형 육각형 라디에이터 그릴이 중심을 잡고 있으며 입체적으로 설계된 그릴 패턴은 고급스러움과 역동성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양옆으로 길게 뻗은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시선을 형성하며 주간 주행등 DRL과 함께 하이테크 이미지를 강화합니다. 측면부는 전통적인 SUV의 당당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트렌드에 맞는 세련미를 담아냈습니다. 강렬하게 조각된 캐릭터 라인과 근육질의 휀더 아치가 조화를 이루며 넓은 차체 비율은 안정감과 자신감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대형 20인치 이상의 알로이 휠과 크롬 몰딩은 고급스러운 디테일을 더해줍니다. 또한 윈도우 라인과 루프 라인의 매끄러운 연결은 공기역학적 효율을 높이는 동시에 시각적으로도 날렵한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는 와이드한 디자인을 통해 차량의 볼륨감을 강조했습니다. 얇고 길게 뻗은 full LED rear lamp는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주며 중앙에 자리한 KGM 엠블럼은 브랜드 정체성을 뚜렷하게 드러냅니다.
범퍼 하단에는 dual 배기구 디자인과 skid plate가 적용되어 오프로드 SUV다운 터프함을 완성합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은 과거 무쏘가 지녔던 강인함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동시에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춘 고급스러움을 품고 있습니다. Interior Design, 실내 공간은 한층 더 고급스럽고 첨단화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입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4.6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듯한 형태로 배치되어 미래지향적인 감각과 직관적인 조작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시트는 프리미엄 가죽 소재를 사용했으며 인체공학적 설계 덕분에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도를 최소화합니다. 앞좌석에는 통풍 열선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2열과 3열 공간 역시 넉넉한 legroom과 headroom을 확보하여 대가족이나 장거리 여행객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인테리어 마감에는 wood, 메탈 그리고 soft touch 소재가 적절히 배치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mood lighting 시스템은 주행 상황이나 운전자의 기분에 따라 다양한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첨단 편의사양으로는 무선 스마트폰 연동, OTA 업데이트, 음성인식 기반 인포테인먼트 조작, 고급 오디오 시스템 등이 제공되어 최첨단 SUV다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안전을 고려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까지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Fuel efficiency. The 2026 KGM Musso SUV introduces a new era of balanced performance and fuel efficiency. Equipped with the latest generation 2.2L turbo diesel and 2.5L turbo petrol engines, it offers both strength and practicality. For the diesel variants, average fuel efficiency ranges between 11 to 13 km/l, making it a competitive choice in its class. The petrol engines, while more performance-focused, still achieve around 9 to 11 km/l depending on terrain and driving style. This balance ensures that the Musso is not only capable of heavy towing and off-road adventures but also remains economical for daily commuting.
Thanks to the lightweight chassis architecture and improved aerodynamic body design, drag resistance has been 오트루. 2026년형 KGM 무쏘 SUV는 단순히 과거의 인기 모델을 재현한 것이 아니라 SUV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도전이자 혁신입니다. 외관에서는 강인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실내에서는 첨단 기술과 프리미엄 감각을, 주행에서는 강력한 퍼포먼스와 효율성을 균형 있게 담아냈습니다. 이 차량은 도심 속에서의 편리한 주행은 물론 험,